아, 이 세상 단 하나 너무 눈치 없어 진짜 아이디.
난 님들 그 말 하기 전부터 지었던 거거든요.
아, 진짜 눈치 너무 없는데?
우리 이 얘기한 지 삼 주 지났거든요, 얘들아.
네 글자 세 글자로 가야지.
두 달 전에 그거 한 건데?
어?
아, 미안 미안, 헷갈렸다. 우리 만나기 전부터 생각해놨던 거였어.
아, 미안. 나 태어나기 전부터인데.
딸.
뭐야?
메이메이메이메이메이.
순간이동.
나이스.
나이스.
음, 나이스.
존나 잘해.
존나
어?
아!
어?
간다.
천천히 확인해, 천천히.
어, 미안.
죄다 B인가?
뒤에 포탈, 뒤에 포탈, 뒤에 포탈. 에이, 조심, 여기 세이지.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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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확인.
세이지 있다니까?
하나 컷. 아래.
한 명만 잡고 잡아야 되겠는데?
아, 나 에임 왜 이렇게 딸려 오늘? 아이, 블랙 그거 때문이야 이게 다.
블랙.
부활시켜야 되겠는데?
에바야, 부활 못해.
하려면?
저기 사람 있어.
아이, 버려. 하나 그냥 레이나만 잡는 거 봐.
한 명 남았습니다. 충전이 필요해.
레이나 계속 헤븐일 거야.
네 임무는
어, 이거 헤븐에서.
엄마!
마.
아군이 한 명
야, 이 미친!
후!
나이스.
이 순간만을
고기 방패여서 살았다.
야.
후!
더 먹냐?
맛있게.
컷.
와, 내가 내가 시야 가리고 <laughs> 네가 다 잡았구나. 나 뒤진 줄 알고 그냥 끝냈거든.
어. 아.
그 흑인 여자 그거 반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처치.
아, 나이스.
아, 봤는데
아, 씨발.
이렇게 이렇게 어렵게 뚫린다고?
아니, 세라프 하나 들고?
어, 야,
어, 뭐야. 나 뭐 잡은겨?
어우.
너 어떻게 잡았냐? 너 어떻게 잡았냐?
나 뭐 잡은겨?
너 쟤, 너 연막 뒤에도 제트.
어?
네 잘못이야.
어?
응?
쟤도 어떻게 잡았냐?
오.
야, 뽀, 야, 뽀록 개잘 쏘네, 애들. 아.
난 뭐 잡은 거지?
너 제트 연막 뒤에 있는.
어?
너 연막 뒤에 있는 제트 잡았다니까요?
어케 잡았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laughs> 연막 뒤에 있는 제트 잡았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백신고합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백신고합니다.
리맥 신거요.
스나 재밌는데?
재밌어.
스나 재밌긴 하지.
근데 마샬에 빠지지 마.
마샬에 빠졌는데요, 이미?
아, 빠지지 마 제발.
그럼 좆됐어.
마샬 개구쟁이니까.
개 좋은데?
아, 빠지지 마 제발. 마샬 쓰레기야 진짜로.
이미 샀는데?
아, 제발 팔아. 마샬 쓰레기야.
오케이, 오퍼 삼.
훌륭했어.
하나형 쉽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야.
야, 희생해줬는데 개새끼 말 뻔하지 마.
<laughs>
미친놈인가?
말뻔세 맞아 개새끼 저거.
아니야, 하나형 이제 게임이 쉽다 이 얘기지 왜 다들 과민 반응입니까?
난 괜찮아.
준이라 왠지 그렇게 말할 것 같아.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씁쓸하네.
<laughs>
야, 하나야, 유교사상 이렇게 묻었다.
그게 바로 잘못된 자아야. <clears throat>
잘못된 자가 아니라 그냥 쟤는 뒤틀렸어 내가 봤을 때.
어?
응?
여기 째야겠다.